681번을 하기 위해서 간략하게 하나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. Fx 안에 들어가는 함수값에서 마이너스 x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느냐 차이로 갈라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는 이런 함수가 있다 생각해봐요. <clears throat> 여기 돼 있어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얘 사이값으로 정리했냐? 둘 다 4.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, 맞지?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자, 그러면은 분명히 1보다 크거나 같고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. 약간 이렇게 딱 정리가 된 느낌이 있어요. 이건 부등식에 대한 기본 관점이거든요. 문제를 풀다 보면 자동 익혀지는 관점인데 생각을 해봐. X 플러스 1 이렇게 잡을게요. 그냥 간단하게 x자리에 플러스가 있을 때랑 x자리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됐을 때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나눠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상태에서 보시면요. 여기 어떻게 돼요? x로 바뀌고 여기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바뀌죠. x자리에다 x 플러스 1을 넣었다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된 거에 사이값으로 정의를 하는 상황이잖아. 맞지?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? 그러면은 살짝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이거 어떻게 해요? 여기 0이고요. 이거 1이에요. 맞지? 그러면 봐봐. 1에서 0에서 1을 뺀 거고요. 지금. 1에서 0을, 1에서 1을 빼서 0이 나온 거고요. 2에서 1을 빼서 <laughs> 1이 나왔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그러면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. 뭐냐면요. 이런 거예요. 요 값이 1이 된다고 가정해서 나오는 값 있죠. 그 다음에 그 값이, 그러니까 x 플러스 1이라는 게 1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그 값을 그대로 여기 첫 번째 위치에다가 배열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맞지? 그러니까 그렇게 계산이 되거든요. X 플러스 1 이번에 2가 나온다고 했을 때 만족하게 되는 그 값이 여기 배열되는 아이예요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? 맞죠? 여기까지 됐죠? 분명히 이해됐어요? 진짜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 두 번째 얘기해볼게요. 이렇게 돼 있다 생각해봐. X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있을 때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. 저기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넣을 겁니다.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올 거고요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x, x 플러스 1 이렇게 서로가 한 번씩 다 뒤집어져요. 부호가 다 뒤집어지잖아. 그럼 값 자체가 부호가 바뀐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여기서 범위는 어떻게 됐나? 마이너스 1에서부터 x의 범위는 0까지 세팅으로 변하게 됩니다. 여기까지 되시겠니? 그럼 다시 생각해봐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값을 내가 1로 잡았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값을 2로 잡았을 때 여기서 나오는 값은 x가 0일 때고 여기서 나오는 값은 x가 몇일 때니?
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. 그랬을 때 봐봐. 요 값일 때 아까 우리는 분명히 범위가 1하고 2 범위 상태에서 이야기돼 있었잖아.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여기에 위치가 서로 반대로 가요. 얘가 1로 가요. 서로 위치가 반대로 간다는 관점에 살짝 들어가요. 이렇게 정리하시면 어렵지 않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. 솔직히 그냥 이거 맞춰서 계산하셔도 나오긴 할 거야. 나오기만 할 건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딱 이런 느낌이에요. 보시면요. Fx라고 하는 이 함수가 있는데 얘가 지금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가 3이다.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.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? 근데 문제에서는 뭐라 되어 있느냐? F의 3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되어 있죠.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그때 범위가 마이너스 6에서부터 x가 6이라는 범위가 세팅이 되어 있어. 여기까지 되시겠니? 그럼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k분의 3이 마이너스 되는 이 아이는 마이너스 1 작죠? 얘는 근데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죠? 얘는 1로 가셔야 돼요. 만족하는 x 값은 6이에요, 여기가. 그래서 저희는요, 마이너스 6 더하기 k는 마이너스 3이 나오셔서 k는 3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k 값은 구해놨어요. 나머지까지 다 똑같이 성립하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k가 3이라는 걸 알고 난 다음에 저희가 한 번 더 하셔야 될 거는 이제 이거죠. x-3분의 2가 1인 거 하나, x-3분의 2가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1인 거, 3인 거. 이렇게 해서 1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서 6, 9, x가 9보다 작아. 여기 범위로 세팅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여기가 A하고 B일 거예요. 이렇게 구하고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